안녕하세요. 깡촌패밀리의 청년농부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육묘장에 가서 고추 모종을 구매를 해와가지고 분명히 고추 심는 영상을 보여드리기로 했었는데, 고추 심는 날 영상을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버지랑 둘이서 고추를 다 심고, 어머니는 또 학교 마치고 오셔가지고 마무리 흙 덮기 작업을 하고 지금 현재는 720개 정도의 고추 모종을 다 심은 상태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 찍는 이유는요, 다른 분들은 벌써 뭐 고구마도 심고 고추도 다 벌써 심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, 저희는 고추를 며칠 전에 얼마 전에 심었고 오늘 고구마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왜 늦게 심냐? 저희는 아직까지 저녁이 되면 기온이 따뜻하지 않고 아직까지 좀 냉해 피해가 있는 곳이 좀 있어 가지고 좀 천천히 심다 보니까 이제서야 고구마를 한번 심어 볼까 합니다. 그리고 또 고구마 심고 저번에 영양고추 연구센터에서 받은 고추 모종도 이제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덜 자랐어도 오늘 심는 영상까지 준비했으니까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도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뭐 궁금하신 점이나 저한테 또 농사에 대해서 알려주실 게 있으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구마 모종 같은 경우에는 장날 가서 모종을 사왔고요. 두 단 정도 사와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빨리 갖고 온나, 심어야 된다. 빨리 갖고 오라고.
쉽지 않거든.
뭐가?
4개밖에 못 실어.
아, 빨리빨리 갖고 와야지. 이거 뭐 아줌마 이거 뭐 참.
나.
근데 진짜 덜 자랐다. 키운 사람이 잘못 키워서 그래.
아니야.
정성을 다해서 키워야 되는데.
야, 이놈아, 니 물 한 번 줬냐?
줬지.
그럼 궁채는 어디다 심어?
몰라. 일단은 자, 빨리 고구마부터 심자.
야, 임마 갖고 와야지.
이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고구마 모종을 심을 때 사용하는 고구마 모종 이식기입니다. 빨리 합시다.
맨날 나만 시키고.
뭘 너무 시켜, 다 같이 하는 일인데. 그것도 두 개 사왔잖아. 다 같이 덮으려고.
근데 그게 2개밖에 없어.
뭘?
그거 심는 거.
아, 이건 그건 상관없는데 그거 세 개잖아.
야, 저게 있어야지.
아, 빨리 심어라. 시끄럽다.
아, 어떡해.
자,
야, 고구마는
자, 저기. 나 이거 앉아서 해야 돼. 다리가 아파서 안 돼. 아, 이거 너무.
고구마 이거 왜 물에 담가 넘겨?
그래야 덜 마른데.
엄마 저기 안 봐봐, 저 뒤에.
너희들이 하는 일이 그렇지 뭐. 뭘 바라겠노 내가.
아니다, 이거 기계로 한 거다.
기계 탓이가.
아, 멋지게 벗겨졌네.
<laughs>
죽여주는데 멀칭.
아, 자, 빨리 심자 이제 고구마. 와, 이거 새 건데 이렇게 깨끗했었구나. 뭐 어떻게 하던데.
한마디 할 때마다 멘붕이지.
매년 새롭다.
어떻게 나도 기억이 안 난다. 이렇게 해서
에?
저쪽에서 앉아야지.
어떻게 해?
아니, 이쪽으로 가야 되지. 이쪽으로. 줘봐. 아, 진짜.
여기서 놓고
아, 글로 가야 되나.
살짝 요 조그만 들어가자. 너무 깊이 들어가면 또 포크레인 빌려와 가지고 해야 된다.
됐다 이제. 그런 거 좀 빌리지 마라 지금.
어?
코딱지만한 고구마 하면서 맨날 이제 장비비가 더 들어가 그냥.
응. 야, 씨, 무슨 고구마 코딱지야, 씨. 여기서 딱 이거 쳐봐.
근데?
너무 떨어졌다.
그래. 그렇게 심는 거 아니야.
와, 고구마 사회적 거리두기 시기하네.
그래. 됐다 그냥 이거 하고 있을 테니까 저기 가서 그냥 저거는 고추하고만 다 갖고 와 그냥.
그래, 코로나잖아, 코로나. 여기서? 여기서. 뭐.
미니 여기에 밑에 같이.
아, 이건 뭔데? <laughs> 에이치.
<laughs> 야, 엉덩이 고구마 꼽아놨지.
자.
요, 딱 끝을 눌러. 아이고, 너무 올라갔네. 딱 눌러.
부부라고 같은 편 드는 거 봐.
딱 이렇게 하는 거지. 응? 이렇게 해야 또 한 3kg짜리 고구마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지. <laughs>
나는 기술이 있었네.
다.
이거 하기 불편하게 뭘 물에 담가 놓노?
야, 왜 물에 담궈 놨는지 공부 좀 해라.
그냥 심으면 되지.
고구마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. 어? 물에 담궈 놓으면 얘가 물에 담겨 있는 동안 물을 쫙 빨아들여 놨다가 이렇게 땅속에 딱 들어가면서 뿌리를 쫙, 쫙, 쫙 펼쳐야 될 거 아니야.
분명 방금 4개 5개면 끝난다 해놓고 뭐 어디 4, 5개 끝나노?
어?
아직 많이 남았구만.
모자리네.
자, 고구마는 이렇게 두 줄 하고 한 줄 이렇게 쭉 가다가 저기까지 해가지고 고구마는 다 심었습니다. 이제 고추를 심어야 되니까 고추를 찍으러 한번 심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허리야.
자, 오늘은 이렇게 이쪽에 고구마 두 단 다 심어서 물 준 다음에 이제 고구마에 흙 덮는 작업까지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 고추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? 저번에 그 직접 키운 고추인데 아직까지 요만큼 자라가지고 저렇게 크려면, 저거는 육묘장에서 사온 거, 요거는 직접 키운 거를 오늘 다 심었습니다.
사기치고 있네, 녀석.
심고 나서 물 주고 있고요.
어디서 뻥을 날리고 앉았나?
자, 이렇게 이거는 고추가 아직 모종이 많이 작기 때문에 뭐 잘 자랄지 못 자랄지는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잘 자라기를 바래야 되는데 과연 잘 자랄 수 있을지,
곧 죽지 싶다.
저렇게 악담을 하는데 잘 자랄까 싶네요. 오늘 이렇게 직접 키운 영양 고추연구센터에서 받은 고추 모종을 이제 밭에 다 심었고요. 그리고 올해 이제 고구마 두 단까지 심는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렸습니다. 지금 시간은 이제 7시가 다 돼가기 때문에 오늘 이제 물을 마무리 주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래. 아, 어렵다. 어려워. 어려워.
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깡촌 감사합니다. 자, 빨리 깡촌 해라.
깡촌!